저는 김건희 여사 이걸 보면서 딱 그 느낌이 들더라고요.
예.
복귀하라는 전공의는 안 돌아오고 오지 말라는 김건희 여사는 돌아오는구나.
음. 아, 예.
이것이 윤석열 정부의 문제를 아주 핵심적으로 요약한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예.
뭐 검찰총장이 <laughs> 윤석열 정부에 의해 임명된 검찰총장이 나와서 현명하지 못한 처신이라고까지 했잖아요.
음.
영부인의 행동에 대해서. 이 정도면 좀 더 자숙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연예인도 이거보다는 길게 자숙하는데 대통령 영부인이라고 하는 분이 이렇게 부적절한 행동을 하고 저는 범죄에 가깝다고 보는데 이런 범죄에 가까운 행동을 하는 걸 전 국민에게 다 동영상으로 보여줘 놓고 이렇게 빨리 복귀한다?
음. 네. 음. 음. 네.
이거 너무 염치 없고 너무 얼굴이 두꺼우신 거 아닙니까?
음.
저는 굉장히 부적절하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그
근데 일부 굉장히 김 변호사님에 대해서는 계속 너무 집중도가 <laughs> 높은 것 같아요. 그래서 왜 그런가, 왜 이렇게 되는가를 보면 이유는 이 처음부터 야권이 어떻게 보면 가장 약한 고리라고 공격의 대상으로 삼았던 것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음. 음.
이런 부정적 이미지를 확 씌워갖고 그다음부터 무슨 어떤 행보나 어떤 것도 결국은 좋지 않은 시각으로 보일 수 있게 한 어떻게 보면 야당의 아주 주요 공격 포인트가 되는 것 같아서요.
음.
그래서 야, 이거는 좀 지나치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국민들께 그래도 조금이라도 그 어려운 분들, 특히 제복 공무원들, 제복을 입고 근무하는 공무원들은 굉장히 힘든 일을 하고 또 이런 추석 연휴 이럴 때 더 바쁘고 힘들잖아요.
네. 음. 네. 그렇죠. 예.
그래서 추석 연휴 전에 뭐 찾아가서 한번, 더군다나 그날이 자살 예방의 날이잖아요.
음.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마포대교가 또 그런 곳으로 유명한 곳이어서 현장에 가보고 그래도 참 고생하신다 이렇게 인사하는 것인데 그걸 뭐 별 이야기를 다 하던데 너무 심한 것 아닌가 생각이 들고요.
아, 그렇죠. 거기. 예. 음. 예. 이런 상황에서 사실은 그 마포대교 말씀을 하셨는데 공무원을 이렇게 지시하는 모습, 이렇게 하는 모습 좀 과했다 이런 평도 있어요.
네. 그게 지시하는 모습인가요? 도대체 저는 그런 식의 그 공격이 그게 과연 사리에 맞는 것인지에 대해서는 아마 국민들이 판단하리라고 봅니다.
음.
일단 저희는 빨리 이 문제에 대해서 김건희 여사의 주가 조작 문제에 대한 수사를 빨리 해야 된다. 사실 늦었죠, 이미.
음.
그리고 사실 특히 두 번째 거래에 대해서는 굉장히 심각하다라고 보고 있고요. 아주 엄격하게 처리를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김 여사의 공개 활동 어떻게 보십니까? 한숨부터 쉬어주셨는데요.
<laughs>
예.
저는 뭐 그분이 이렇게 민심을 잘 모르시는 건가 아니면 무시하시는 건가 싶은데요.
음. 예.
지금 본인에 대한 국민들의 어떤 생각이나 판단 이런 거는 지금 굉장히 심각한 상황이고요. 그 명품백에 대한 것도 뭐 수사심의위원회도 그렇지만 이게 어떤 법률적인 형식적 이런 것도 문제지만 그 자체로 국민들이 누가 용납을 하겠어요?
네. 음.
누가 그걸 수긍하겠습니까?
음.
근데 뭐 참 뭘 잘했다고 그렇게 막 이렇게 나서시는지 더 이상 얘기할 필요도 없다.
예. 음.
논의의 가치도 없다 이렇게 생각하고요.
지금 이제 반이 조금 더 남아있는 대통령의 임기 중에 김건희 여사의 문제가 지속적으로 계속 갈 거냐에 고민을 해야 될 시점이다.
네. 음.
그래서 김건희 여사께서 좀 억울한 부분이 많을 거예요. 억울한 부분이 많기 때문에 국민들은 솔직하게 당당하게 하면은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은 이해를 하거든요.
예. 음.
그런데 이거를 계속적으로 방어적인 전략으로 가다 보면은 이제는 레임덕 들어갑니다. 그래서 제가 얘기하지만 억울하지만은 좀 당당하게 임하시라.
억울하지만 예.
국민을 믿고 하시면 된다 이래 보는 거죠.
특검법은 저는 당연히 해야 한다고 봅니다. 이게 특검을 어떻게 설계할 것인가는 입법적인 결단입니다. 다만 문제가 뭐냐면 특검을 누가 추천할 것이냐 이거 아닙니까? 그러면 이 사건은 용산 대통령과 본인과 그 가족이 관련된 것이면 거부권을 행사할 수 없는 거죠. 이런 국민적 의혹이 있고 또 각종 청문회를 통해서 자료가 많이 나왔으면 충분한 의혹이 제기됐거든요. 이런 경우에는 대통령도 거부권을 행사할 수 없는 이해충돌 관계가 있는 거죠. 이 이해충돌에서는 거부권을 행사하면 안 됩니다. 저희들은 <laughs> 필벌을 끊고 반드시 통과시킬 예정입니다.